지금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제가 구독자가 몇 명 안 돼 가지고, 예, 이게 실시간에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가지고, 예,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. 예, 어, 이왕 한 김에 제가 음치 중에 진짜 큰 음치인데 좋아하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예, 그래야 뭐 했으면 뭔가를 올려야 되겠죠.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목은 그 소라 소라 푸른 소라, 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 음치니까 이해해 주십시오. 거센 바람이 불어왔어 어머님의 눈물이 가슴 속에 사무쳐오는 갈라진 이 세상에 민중의 넋이 주인 되는 참 세상 자유위하여 시퍼렇게 숨을 들려도 강물 져가리라. 소라 소라 부르는 소라 새바람에 뜨지 말아라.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살아서 만나리라. 소라 소라 부르는 소라 새바람에 뜨지 말아라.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살아서 만나리라. 야, 요렇게 제가 일절을 한번 불러봤고요. 어, 예, 이게 실시간으로 올라가는지 또 지금 사실은 모릅니다. 근데 한번 지금, 예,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예, 뭐 제가 좀, 제, 제 그 구독자분들은 아, 아십니다. 저는 무편집에 그냥, 예, 그렇게 올립니다. 예, 시도 올리고, 뭐, 어, 개똥 같은 소식도 올리고, 이래 합니다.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. 아, 야, 그냥 뭐, 그것도 없이 그냥 올리는구나. 예, 저는 뭐, 딴 분처럼 한 가지 주제로 하는 게 아니고 이것저것 다 올립니다. 자, 그러면 이왕 하는 김에, 예, 노래 잘 부르는 사람들도 많죠. 근데 뭐 잘 부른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음치도 노래할 수 있다. 예, 그러면 이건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부산에서 그 제가 부산에서 학교를 나왔거든요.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동주여상이라고 있는데 그 아들하고 그 그때는 노래방이 오천 원이었습니다. 그때 오천 원 했을 때 천 원씩 모아가지고, 예, 저희들은 야간에 나왔기 때문에 낮에 시간 있을 때는 노래방도 갔거든요. 그러면 용두산 공원에서, 예, 그 상표를 봅니다. 부릅니다. 야, 나코스텍, 예, 필라 이래가지고 만나가지고 같이 노래방 가고 그래도 건전하게 놀았습니다. 그때 이제 첫, 첫눈에 반했던, 어, 뭐 옥이라고 있었는데 그 앞에서 노래를 많이 불렀습니다. 음치지만 노래는 좋아하거든요. 그때 생각하며, 예, 예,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오래전 그날입니다. 오래전 그날. 예, 음치지만 그냥 재밌게 들으십시오. 그래도 제 딴에는 감정을 넣고 부-, 부른 거거든요. 아, 지금부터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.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, 그때가 너도 가끔 생각나니? 뭔가 그렇게도 좋았었는지 우리들만 있으면 너의 집 데려다 주던 길을 걸으며 수줍게 나누던 많은 꿈, 너를 지켜주겠다던 다짐 속에 그렇게 몇 해 지나 너의 새 남자친구 얘기 들었지. 내 제대하기 얼마 전 이해했던 만큼 미움도 커졌었지만 오늘 난 감사드렸어. 어허. 몇 해 지난 얼핏 너를 봤을 때 누군가 널 그처럼 아름답게 지켜주고 있었음을, 그리고 지금 내 곁에 나만을 믿고 있는 한 여자와 잠 못 드는 나를 달래주는 오래전 그 노래만이. 예, 요것도 이렇게 일 절만 자 듣고 아쉽네요. 이게 실시간인데 아, 조금 오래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뭐를 또 하나 더 해볼까요? 어, 아, 이게 자, 갑자기 이제 준, 저는 준비도 안 하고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뭐 다른 사람들로 뭐, 뭐 준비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. 지금 뭐 즉흥적으로 이것도 저 제 고등학교 아마 이 노래는 모르시는 분이 있으면 많으실 겁니다. 예, 이거 노래는 아마 나온 지가 꽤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예, 일단 이 노래를 준비를 하고 제가 좀 이따 하겠습니다. 예. 자, 이거 준비를 제가 지금 좀 해놨고요. 아, 이거는 댓글이 분명히 올라올 건데 제가 댓글을 지금 예, 보는 것도 잘 안 돼가지고 이해해 주십시오. 처음이라 가지고 예, 제가 혼자서 예, 합니다. 저는 혼자서 다 영상을 만들어서 다 올리고, 중요한 거는 편집이 뭐 댓글 그 글낼 때 빼고는 편집이 없습니다. 예, 제가 그 노래 그, 그 방송 그 바다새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바다새. 이게 지금 제대로 돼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바다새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야, 바다새 아십니까? 근데 아마 뭐 아시는 분 별로 없으실 건데. 예. 자, 자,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어두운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새야 갈 곳을 잊었나 하얀 바다 새야 하하 우우우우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새야 내 짝을 잊었나 하얀 바다 새야 하하 우우우 모두가 가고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, 왜 날개짓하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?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날아갈까? 새야 달마저 기울은데 새야 아픔만 뭐이하나.
어두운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새야 갈 곳을 잊었나 하얀 바다 새야 우우우우 힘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새야 내 짝을 잊었나 하얀 바다 새야 하하 우우우우. 아, 요렇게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고요. 예, 여기 잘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 그 평범한 그 사람들 티비 에라 모르겠다 이라고 한번 구독 좀 해주십시오. 저도 보면 재밌는 영상 많습니다. 혼자 개똥 같은 소스도 있고, 예, 시도 좋고, 뭐, 예, 세, 어, 수리하는 것도 좋고, 뭐 애기 사진도 많이 좋고 합니다. 예, 요렇게 그러면 예, 오늘 테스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